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티비의 꾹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 꾹티비가 요즘 몸에 살이 조금 포동포동 아주 깜찍깜찍 살이 오르는 것 같아가지고 다이어트를 실시해서 그런지 요즘에 먹는 거에 대해서 좀 관심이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응아를 할 때나 잠을 잘 때나 에스엔에스 많이 보지 않습니까? 틱톡 쇼츠. 근데 먹방이 왜 이렇게 많이 올라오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중에서 정말 맛이 궁금하고 저런 음식이 있어 하는 외국 과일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갈 때까지 간 과일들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시켜드리면 재밌겠다. 특이한 해외 과일입니다. 에스엔에스를 좀 즐겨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꼭 봤을 해외 과일 음식 이런 걸로 준비를 했고요. 오늘 이 꾹티비가 직접 맛보고 여러분들에게 아주 낱낱이 소개를 해드려가지고 추천해줄 만한 과일들이 있는지 리뷰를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특이한 해외 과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꼬구리. 자, 오늘은 일단 나라별 과일들로 좀 준비를 했는데 중국 먹방 영상을 보셨으면 꼭 한 번씩은 나오는 죽순입니다. 중국 먹방 보신 분들 죽순 먹방이 엄청나게 올라와요. 죽순이라는 게 대나무의 땅속에서 나는 아주 어리고 순한 줄기라고 해가지고 죽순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친구 과일도 아닌 것이 나왔냐? 아삭아삭 씹히고 달달하고 맛있으면 과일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죽순 과일이라고 아는 사람들도 꽤 있어요.
라고?
아니 진짜라니까요?
여보세요?
죽순이 채소냐 과일이나 음식이냐?
과일.
맞죠? 이렇게 과일로 아는 바보들이 있어요.
야, 죽순 먹는 거지.
뭐? 어.
먹는 거면 과일이지.
팬더가 과일처럼 맛있게 먹고 있는 모습이 이런 식으로 지금 표현이 되어 있고, 중국어로 제시의 죽순 과일로쇼 이런 식으로 지금 적혀 있는 모습입니다. 죽순이라는 게 중국에서는 대표 식재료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친근한 그런 식재료는 아니잖아요. 안에 물이 굉장히 많아요. 어? 우와, 이게 무슨 냄새야? 꼬리꼬리한 비릿비릿한 두부 딱 까자마자 그냥 냄새 맡았을 때 이게 죽순 냄새인가 보다. 자, 일단은 생긴 모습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가 이렇게 말랑말랑했어? 원래 대나무 굉장히 딱딱하잖아요. 근데 그 속에 있는 요 죽순 알맹이는 말랑말랑한 모습이네요. 진짜 대나무처럼 한층 한층 이런 계단식으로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밑에 부분은 우엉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와. 아, 이게 그 연근 냄새인가 보다. 식감 자체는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딱 씹자마자 이 안에 아까 그 비릿비릿한 냄새라 그랬죠? 그 죽순 냄새가 입 안으로 가득 들어옵니다. 그래가지고 약간 멀미가 나는? 여기에다가 간을 하나도 안 해놨네. 장아찌 맛이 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아무 맛도 안 납니다. 와, 이거를 왜 먹지? 잠깐만, 요 뒷부분은 살짝 단단하거든요. 요 뒷부분 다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으, 넘어간다 넘어간다 넘어간다. 이 뒷부분은 나무 결이 이런 식으로 느껴질 정도로 약간 무말랭이 식감? 나무 젓가락 씹는 것 같기도 하고 요 윗부분이 진짜 말랑말랑 거리네. 근데 요것도 또 맛있게 먹는 방법이 있대요. 초고추장 필살기 아닌가? 약간 만능 초콜릿으로 치자면 누텔라 같은 거 이런 식으로 싹 찍어가지고, 와, 이거는 무조건 맛있을 수밖에 없지. 우리나라 초고추장 진짜 짱인 것 같아요. 아까는 역해가지고 더 이상은 못 먹겠다 했는데 맛있어졌어. 그 비릿한 향만 나다가 초고추장 찍어 먹으니까 딱 매큼하고 새콤달콤한 게 이 식감이랑 너무 잘 어울린다. 진짜 이거 사기다 사기. 대부분은 이 죽순을 그냥 먹지 않고 마라탕 같은 데다가 넣어서 먹거나 무침 같은 거, 요 생 죽순 같은 경우에는 드시지 마세요. 요런 거를 서비스로 주셨거든요. 넘어가려고 그랬는데 너무 궁금해요. 콩작샹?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약간 꼬치처럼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이거 궁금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이거 매큼한 건가 봐. 이거 뭐야? 응? 오징어 같기도 하고 해파리 냉채? 목이버섯? 고추기름 같은데 이런 식으로 절여져 있는 느낌입니다. 어? 야, 이거 맛 괜찮다. 말라 비틀어져 버린 곤약 식감입니다. 오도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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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게 매큼하면서 짭조름하니까 술 안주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딱 하나 단점은 맛보지 못했던 향신료 냄새가 납니다. 신라면 스프 물에다가 절여놓은 듯한 그런 맛이 납니다. 아니 잠깐만, 이거랑 죽순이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이거 살짝 이런 식으로 올려가지고. 안 어울려, 안 어울려! 꼬구리. 자, 다음으로는 멕시코의 쿠카멜론입니다. 멜론 무조건 맛있는 과일 아니겠습니까? 어떤 식으로 생겼는지 여러분들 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짜자자자자! 너무 신기하게 생겼죠 여러분들. 첫인상 자체는 가장 작은 수박 같기도 하고요, 오이 느낌도 나고 애호박 같은 느낌도 나고 멜론? 멜론 느낌도 살짝 있습니다. 그리고 참외 느낌도 살짝 나고 굉장히 신기하게 생겼죠. 너무 귀여워. 너무 조그맣게 생겼죠. 근데 왜 쿠카멜론일까? 오이를 영어로 하면 cucumber, 그거랑 멜론의 합성어라고 합니다. 멕시코에서는 이 친구를 생쥐 멜론, 치와와 오이 이런 식으로 불러진다고 하더라고요. 과연 안에 어떤 식으로 돼 있을지. 오, 썰리는 느낌은 수박이나 참외, 멜론 써는 느낌이에요. 자, 단면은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와, 고추? 오이 같기도 하고 진짜 특이하다.
꾹티비의 쿠카멜론.
어? 진짜 오묘하다. 쿠카멜론이라고 하니까 달달하거나 그런 맛이 날 줄 알았는데 상큼합니다. <laughs> 끝맛이나 중간맛이나 이런 것들은 오이입니다. 오이. <laughs> 죄송합니다. 화면 정지해가지고 띄우지 마세요. 잘생긴 얼굴로 가고 싶다고요?
꼬구리.
참외 그대로 통째로 껍질 안 까고 씹었을 때 그 식감이 요 쿠카멜론의 식감이랑 똑같습니다.
진짜 대반전이다. 세상에서 가장 작은 수박 느낌. 달짝지근하고 그럴 줄 알았는데 상큼한 맛이 날 줄이야. 멕시코에서는 요 쿠카멜론을 샐러드로 먹기도 하고 피클로 먹는다고 합니다. 맛있을 것 같긴 하다. 이게 왜냐면은 피클도 오일을 이제 절여가지고 상큼한 맛이 나잖아요. 근데 요 친구는 영재죠, 영재. 타고난 거야. 상큼함을 몸에 지니고 태어났기 때문에 피클로 만들면은 굉장히 상큼해서 안 먹을 것 같기도 하다. 잠깐만, 초고추장에다 찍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자, 요 느낌으로. 진짜 맛있어! 꼬고리. 자, 다음으로는 북미가 원산지인 포포 열매입니다. 포포나무에서 열리는 열매가 포포 열매라고 하더라고요. 이 친구 이름이 왜 포포냐? 파파야처럼 생겼다 그래가지고 스페인어로 파파야를 뜻하는 포포 해가지고 이 친구가 이제 포포 열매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영상에서 봤을 때는 약간 초록색 생 포포를 구매를 할 수가 없어가지고 냉동 포포를 구매를 했더니 얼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바나나 색깔 변하듯이 색이 좀 변한 것 같습니다. 망고같이 생기지 않았나요, 여러분들? 잠깐만요, 한번 썰어볼게요. 샤라라라. 오, 뭐야? 고구마인가? 자, 이런 식으로 아주 거대한 씨앗이 달려있는 모습이고요. 응? 굉장히 단 냄새가 나요. 바나나 냄새? 와, 이거 무조건 맛있겠다. 약간 호박고구마 같지 않아요? 호구마? 호구마. <laughs> 호박고구마요, 어머니. 그래, 호박고구마, 호박고구마!
이 할망구 왜 이래?
시원하게. 오, 진짜 맛있을 것 같습니다. 오? 굉장히 신기한 맛이다. 바나나 맛도 나고 망고 맛도 나고 두리안 냄새가 살짝 나는 거. 굉장히 답니다. 식감 자체는 굉장히 크리미합니다. 소리 들어보세요. 진짜 크리미하죠. 바나나 갈아버린 것 같은. 근데 되게 신기한 걸 찾았어요. 이 포포가 과일이잖아요. 그리고 단맛을 내주기 때문에 효능이거나 그렇지 않을 것 같았는데 포포가 현존하는 식물 중에 가장 강력한 항암 성분을 가지고 있어서 항암 치료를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찾는 과일이라고 합니다. 이야, 항암 효과가 강력하다고 하니까. 근데 심지어 맛있어. 야, 신기하다. 자, 다음은 호주입니다. 핑거라임입니다. 감귤류의 열매라고 합니다. 라임 자체가 시큼하기 때문에 이 친구 시큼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손가락을 닮았다고 해가지고 핑거 라임이라고 합니다. 어, 진짜 약간 손가락같이 생기긴 했다. 이렇게 빨간 거는 고추 같기도 하고 조그만한 또 고구마 같기도 하고 바나나 아니야? 어때요? 손가락 같아요? <laughs> 이 친구 냄새는 우와! 너무나 신냄새가 나가지고 지금 침이 계속 나와요. 자, 그리고 이제 표면을 보시게 되면은 아까 감귤과라 그랬잖아요. 귤 껍질 같은 그런 느낌이 있다. 오, 짜봤는데 신냄새가 장난 아니야. 이야, 이거 보세요. 와, 알맹이들이 엄청 많이 들었습니다. 진짜 명란젓 같다. 이야, 맛이 진짜 궁금하긴 하다. 자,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 우와, 진짜 사정없이 시다. 엄청 상큼한 그런 맛을 갖고 있습니다. 와, 오, 이.
아우! 온몸이 막 전기가 흐를 정도로 엄청 십니다. 이게 침, 침이 과장해서 열 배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laughs> 식감 자체가 너무 좋다. 입에 딱 들어왔을 때 이 알갱이들이 톡톡톡톡톡 터져요. 되게 딱딱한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씹을 때 퐁 하고 터져요. 그 안에 나오는 과즙은 진짜 사정없이 십니다. 레몬보다도 더 시지 않나. 감귤류라서 그런지 진짜 귤 맛이 나네. 방향제 같은 그 귤 향이 머리 전체에 꽉 차 있는 듯한 느낌입니다. 얘 보잖아요? 그럼 피티에스디 와가지고 바로 침 나올 것 같아. 핑거라임 같은 경우에는 도대체 어디다 쓰냐? 잼이나 청을 만들 때 많이 쓴다고 하더라고요. 야, 근데 에스엔에스에서 이거 먹방 하신 분들 정말 대단하다. 표정 하나 변화 없이 그냥 막 오도독 오도독 씹어 드시던데 이걸 어떻게 어떻게 이걸 이 이 아, 말이 안 나와, 말이 안 나와. 자, 저도 한번 도전해볼게요. 표정 하나도 안 변하고 먹어볼게요.
여러분들, 오늘은 꿀보이스 꾹티비의 에이에스엠알 지옥에서 온 타노스 손가락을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갱이.
와, 이걸 어떻게 잡아! 꼬구리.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에스엔에스에서 난리가 난 해외 과일 한번 리뷰를 해봤습니다. 이 친구들 구매해서 드셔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국티비의 리뷰 참고하셔서 구매해서 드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 이국티비는 다음에 더욱 재밌는 영상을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